지금 이 순간 아무도 보지 않는 방 안에서 당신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조용히 불을 끄고 익숙한 손놀림으로 수십 년 동안 반복해온 바로 그 행위. 그런데 말입니다. 그게 당신의 전립선을 망가뜨리고 성기능을 무너뜨리며 심지어는 배뇨장애와 불임까지 초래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자위는 건강에 좋다. 쌓이면 병된다. 자주 풀어줘야 한다. 수십 년 동안 들어온 이 말들 과연 진실일까요? 아니면 이제는 시대에 뒤떨어진 위험한 통념일 뿐일까요? 특히 60세 이후의 남성이라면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 이야기는 그야말로 삶을 바꾸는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고요? 60대 이후 남성의 신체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전립선은 점점 부어오르고 고환은 기능을 줄이고 성기 주변 혈관은 노화로 탄력을 잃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젊을 때 했던 방식 그대로 자위를 반복한다는 건 마치 수명이 다 된 고장난 기계에 연료를 억지로 주입하는 것과 같은 행위입니다. 그리고 그 대가는 상상 이상으로 치명적입니다. 요실금, 발기부전, 잔뇨감, 사정불능 이런 고통을 겪고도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몰랐던 남성들이 지금도 너무나 많습니다. 하지만 이제부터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제가 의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노년 남성에게 진짜 필요한 올바른 자위법, 그리고 반드시 피해야 할 위험한 습관들을 하나하나 낱낱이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절대 부끄러워할 필요 없습니다. 당신의 몸은 지금부터라도 새롭게 회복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몰랐던 진짜 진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당신의 건강과 밤의 자신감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무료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100세 인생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저는 올해 63세 현직 비뇨과 전문의 이경아입니다. 30년 넘게 수많은 남성 환자들의 건강 상담을 해오며 정말 많이 들었던 고백이 있습니다. 선생님, 자위는 안 하면 병 생긴다고 해서 평생 해왔는데 요즘은 끝나고 나면 너무 허하고 오히려 몸이 더 안 좋아지는 것 같아요. 나이 드니까 사정도 이상하고 전립선에 뭐가 눌리는 느낌도 자꾸 들어요. 이런 말들을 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은 자위가 습관이 되어 버린 60대 이상 남성들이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 노년기의 자위 행위는 젊을 때와는 전혀 다른 원리로 작동합니다.
그런데도 많은 남성들이 30대, 40대의 방식 그대로 몸을 자극합니다. 심지어 성기만 집중적으로 빠르고 강하게 문지르거나 억지로 사정을 유도하는 행위를 반복합니다. 이건 곧 전립선에 지속적인 압박을 주고 고환의 기능을 과도하게 소진시키며 결과적으로는 발기력 약화, 요도염, 잔뇨감, 심하면 전립선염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위 자체가 잘못된 건 아닙니다. 문제는 방식입니다. 나이 들어서도 건강하게 자신감 있게 관계를 이어가려면 이제는 몸이 원하는 방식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자극의 강도를 줄이고 전립선과 요도 주변을 보호하는 방향으로 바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평생 즐겨온 그 행위가 오히려 성기능을 무너뜨리는 주범이 됩니다. 중요한 건 지금입니다. 더 늦기 전에 몸의 신호를 다시 듣고 습관을 바꿔야 합니다. 이제부터 제가 그 구체적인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껏 누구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던 노년 남성을 위한 진짜 자위법을요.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지금껏 대부분의 60대 남성들이 해온 자위 방식은 몸한테는 그냥 고문입니다. 쾌감은 잠깐이고 전립선과 성기능은 몰래 망가지고 있는 거죠. 당신도 지금 이 영상을 보며 어딘가 찜찜하고 뭔가 안 맞는 느낌이 든다면 이미 몸은 오래전부터 그 방식 그만하자고 신호를 보내고 있었던 겁니다. 첫 번째로 가장 흔한 실수는 손에 힘 꽉 주고 귀두만 죽어라 비비는 자위입니다. 특히 포경 수술을 한 남성일수록 자극을 더 세게 줘야 느껴진다는 착각에 빠지기 쉽죠. 하지만 이건 귀두 감각을 마비시키는 지름길입니다. 결과는요. 발기 유지 시간 줄고 쾌감은 점점 무뎌지고 나중엔 아무 느낌도 안 옵니다. 그때가 되면 약을 먹고도 안 서요. 두 번째는 오르지도 않았는데 억지로 끝을 보려는 습관입니다. 흥분이 덜 됐는데도 일단 싸고 보자는 식으로 무리하게 사정을 유도하는 거죠. 이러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전립선이 쥐어짜이다 못해 부풀고 사정 후에도 배에 뭐가 눌리는 듯한 묵직함, 잔뇨감, 싸한 통증까지 따라옵니다. 사정 후 개운해야 할 몸이 오히려 더 찌부둥하고 기운이 빠진다면 이미 경고등 켜진 겁니다. 세 번째는 항상 똑같은 방식, 똑같은 부위만 자극하는 습관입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이 귀두 앞뒤만 돌리듯이 반복합니다. 문제는 이런 반복이 신경의 반응성을 떨어뜨리고 자극에 둔감해진 뇌는 점점 더 세고 강한 자극만 찾게 됩니다. 이게 쌓이면 나중엔 어떤 자극에도 흥분이 안 되는 성감 무뎌짐 증상으로 이어집니다. 그러면 진짜로 관계 자체가 힘들어져요.
네 번째, 거의 다 놓치는 부분인데 아주 중요합니다. 바로 회음부와 항문 주변을 전혀 안 건드리는 것. 이 부분은 전립선과 연결돼 있어서 여기를 가볍게 눌러주거나 자극해주는 것만으로도 사정 강도, 쾌감의 깊이, 전립선 순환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그걸 모르고 평생 성기만 문지르며 살아온 겁니다. 마치 중요한 연료 라인을 놔두고 연료통만 두들기고 있었던 셈이죠. 정리해드릴게요. 60대 이후 남성의 자위에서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 손에 힘 꽉 주고 귀두만 문지르기. 둘, 흥분 안 된 상태에서 억지로 사정 시도하기. 셋, 항상 똑같은 방식 부위만 자극하기. 넷, 회음부 항문 쪽은 전혀 안 건드리기. 이 네 가지를 지금이라도 멈춘다면 당신 몸은 회복됩니다. 전립선도 발기력도 쾌감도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몸을 망치는 습관은 그만. 다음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전립선을 살리고 오히려 더 깊은 쾌감을 느낄 수 있는 자위법. 그 세 가지 핵심 원칙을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가 진짜입니다. 좋습니다. 이젠 진짜로 몸을 살릴 방법을 말씀드릴 차례입니다. 복잡한 이론, 어려운 의학 용어 다 빼고 60대 이상 남성들이 지금 당장 집에서 혼자 해볼 수 있는 자위법 세 가지 아주 현실적이고 아주 솔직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의사로서가 아니라 진짜 환자들이 효과 본 방법만 추린 실전 전략입니다. 첫째, 꽉 쥐지 말고 문지르지 마세요. 쓸어주듯 천천히 하십시오. 지금까지 대부분이 손에 힘을 꽉 주고 귀두만 빠르게 문질렀을 겁니다. 하지만 그 방식은 젊을 때 쓰는 거고 지금은 그게 전립선에 스트레스를 주는 폭력적인 자극이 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손에 오일이나 젤을 살짝 바르고 성기를 전체적으로 감싸듯 후 앞뒤가 아니라 위에서 아래로 천천히 쓸어주듯 움직이는 것. 마치 씻기듯 부드럽게 이렇게만 해도 혈류가 원활해지고 발기 유지 시간이 훨씬 길어집니다. 놀랍게도 강하게 비비는 것보다 훨씬 오래 갑니다. 둘째, 끝까지 마세요. 중간에 멈추는 연습이 쾌감의 핵심입니다. 사정하려는 찰나 딱 거기서 멈추는 겁니다. 그 느낌 아시죠? 부글부글 끓기 직전에 확 쏟지 않고 잠깐 식히는 거 처음엔 어렵지만 두세 번만 해보면 감이 옵니다. 이걸 엣징이라고 하는데 이 방식으로 자위를 하면 전립선이 놀라지 않고 나중에 사정할 때 훨씬 깊고 강한 쾌감이 터집니다. 무엇보다도 관계할 때 빨리 끝나는 걱정도 줄어듭니다.
즉 연습이 됩니다. 셋째, 손 하나는 회음부에 두십시오. 그게 전립선 자극의 핵심입니다. 회음부는 고환과 항문 사이 부드러운 살 부분입니다. 많은 분들이 여긴 신경 안 씁니다. 하지만 한 손으로 성기를 자극하면서 다른 손이나 손가락 부리로 회음부를 누르듯 지지해주는 것만으로도 사정감이 훨씬 풍부해지고 전립선 내부 압력이 줄고 사정 후에 묵직한 불쾌감이 거의 사라집니다. 이건 특히 전립선 비대증 초기 증상이 있거나 사정 후에 허리나 아랫배가 뻐근했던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딱딱 누르지 마시고 말랑하게 10초 정도만 눌러보세요. 몸이 정말 달라지는 걸 느낍니다. 자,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지금 당장 가능한 전립선 보호 자위법 세 가지. 하나, 꽉 쥐지 말고 감싸듯 부드럽게 자극하기. 둘, 사정 직전 멈추기 두세 번 반복하면 쾌감이 폭발. 셋, 회음부를 함께 눌러 전립선 순환 도와주기. 어렵지 않습니다. 복잡한 도구 필요 없습니다. 지금 이 영상 보고 오늘 밤 바로 해보십시오. 이 세 가지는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이건 노화된 성기관을 회복시키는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자위가 그저 풀기 위한 행위였다면 이제부터는 몸을 관리하는 건강한 루틴으로 바꿔야 합니다. 젊을 땐 욕망이 앞섰지만 지금은 전략이 필요합니다. 제대로 알고 제대로 느끼는 자위. 그게 전립선을 살리고 남자의 자신감을 지키는 진짜 비결입니다. 무조건 해보세요. 내 몸이 내 편이 되는 방법 지금부터 가능합니다. 며칠 전 진료실에 한 분이 찾아오셨습니다. 71세 인천에 사는 택시 기사분이셨는데 낮에는 멀쩡하신데 밤만 되면 문제가 생긴다고 하셨어요. 자위는 꾸준히 해왔지만 끝나고 나면 아랫배가 묵직하고 소변 볼 때 따끔거리고 무엇보다도 예전처럼 터지는 느낌이 없다는 겁니다. 자세히 여쭤보니 30년 넘게 항상 똑같은 방식으로 귀두만 세게 비벼서 빠르게 끝내는 습관이 몸에 박혀 있었죠. 제가 방법을 바꿔보자고 권했습니다. 강한 자극 대신 천천히 감싸고 사정 직전에 멈추는 연습, 그리고 회음부 눌러주기. 일주일 뒤 다시 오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이상하게 요즘은 사정 후에 몸이 더 가볍네요. 그전엔 자위하고 나면 기운 빠졌는데 지금은 오히려 오케이 해요. 이게 바로 바른 방식의 힘입니다. 몸이 원하는 자극을 줬을 때 반응은 정확하게 돌아옵니다. 또 한 분은 62세 전직 공무원. 은퇴 후 운동도 열심히 하고 건강관리에도 신경 쓰는 분이었지만 정작 자위는 젊을 때처럼 막 하셨다는 거예요.
문제는 몇 달 전부터 사정은 되는데 아무 느낌이 없다는 겁니다. 발기력도 떨어지고 관계 시에도 감흥이 없다고 하셨죠. 이분은 제가 추천한 엣징 자위법을 받아들이셨습니다. 사정 직전에 멈추고 다시 올라갔다가 또 멈추는 훈련. 처음엔 힘들었지만 3주 지나자 발기력이 눈에 띄게 좋아졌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관계할 때도 긴장하지 않고 자신감이 생겼다고요. 자위를 바꾸면 성생활 전체가 바뀝니다. 마지막으로 기억에 남는 건 68세. 혼자 사는 분이었습니다. 수년간 전립선 비대증으로 고생하시며 약만 드시던 분인데 자위는 계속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자위 후엔 항상 소변이 찔끔찔끔, 심지어는 사정 후에 허리가 욱신거릴 정도로 아프다고 하셨죠. 제가 권한 건 단 하나, 자위 중에 회음부를 눌러주면서 해보시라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자극은 천천히 부드럽게. 2달 후 정기검진에서 깜짝 놀랄 말을 하셨습니다. 소변 줄기가 굵어졌어요. 사정 후 통증도 없어졌고요. 이건 단순한 기분이 아니라 전립선 기능 자체가 안정됐다는 신호입니다. 이 세 분 모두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냥 우리 주변에 있는 평범한 60, 70대 남성입니다. 다만 습관 하나만 바꿨을 뿐인데 몸이 달라졌습니다. 당신도 절대 예외 아닙니다. 지금부터라도 몸의 말을 듣기 시작하세요. 변화는 생각보다 빨리 옵니다. 앞서 소개한 세 분의 사례. 어떤 느낌이 드셨나요? 이거 내 얘기인데 하고 느끼셨다면 지금이 딱 바꿀 타이밍입니다. 특별한 약도 필요 없었습니다. 어려운 기구나 운동도 아니었죠. 그저 평생 익숙했던 자위 습관을 조금만 바꿨을 뿐인데 몸이 이렇게나 달라졌습니다. 사정감이 살아나고 발기력이 회복되고 무기력했던 밤이 다시 생동감을 찾는 거죠. 다시 한번 짚어드리면 60대 이후 남성에게 필요한 자위는 딱 세 가지입니다. 첫째, 꽉 쥐지 말고 부드럽게 쓸어주는 자극. 손에 힘 빼고 성기를 감싸듯 부드럽게 아래로 천천히 쓸어주는 것만으로 혈류가 살아나고 해면체가 충분히 자극받으면서 발기 유지력이 훨씬 길어집니다. 둘째, 사정을 참는 훈련. 끝까지 가는 걸 목표로 하지 말고 올라갔다가 멈추는 엣징. 이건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전립선을 보호하고 정액분비 기관의 부담을 덜어주는 과학적인 자위법입니다.
조절력이 생기고 사정 시 쾌감도 훨씬 강해지죠. 셋째, 회음부를 눌러주는 습관. 고환과 항문 사이 말랑한 그 부위를 자극과 동시에 부드럽게 눌러주기만 해도 전립선 압력이 줄고 비대증이나 통증 증상이 완화됩니다. 처음엔 어색할 수 있지만 익숙해지면 사정 후 피로감도 확실히 줄어듭니다. 혹시라도 회음부 자극이 낯설거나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지난번 영상 중 남자 몸에 숨겨진 진짜 쾌감의 핵심, 그곳 자극하면 전립선이 깨어난다 편을 꼭 참고해보세요. 항문 쪽에서 전립선을 자극하는 방법까지 보다 구체적이고 실제 가능한 실천법을 자세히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영상 보시고 나면 내 몸이 이렇게까지 반응할 수 있구나 하는 새로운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자위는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잘하면 보약이고 못하면 독약입니다. 지금껏 몸에 해로운 방식으로 해왔다면 오늘 이 영상을 기점으로 습관을 바꿔보십시오. 당신의 전립선은 분명 좋아질 겁니다. 60대 이후에도 건강한 성생활, 쾌감 있는 밤, 그건 노력하는 사람의 권리이자 능력입니다. 지금 바로 실천해보세요. 몸은 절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당신, 변화할 준비가 되어 있는 분입니다. 무심코 해왔던 자위 습관 하나만 바꿨을 뿐인데 몸이 반응하고 전립선이 회복되고 다시금 밤이 기다려지는 날이 찾아옵니다. 당신은 늦지 않았습니다. 60대든 70대든 심지어 80대라 해도 몸은 언제든지 새로 반응할 수 있습니다. 그 시작은 단 한 번의 자각 그리고 오늘 이 영상을 본 용기에서 출발합니다. 이제는 혼자 푸는 자위가 아니라 내 몸을 돌보는 자위로 바꿔보십시오. 당신의 전립선이, 발기력이, 그리고 잠자리가 다시 살아날 겁니다. 혼자 살아도 부부가 함께해도 자기 몸을 정확히 알고 다루는 남자는 다릅니다. 쾌감의 밀도가 깊고 관계의 여운이 길며 자신감에서 나오는 여유가 삶 전체를 바꿉니다. 오늘 영상이 그런 시작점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에서는 시니어 남성의 몸과 마음, 그 깊은 욕망과 건강을 동시에 다루는 솔직하고 실용적인 정보만 전해드립니다. 당신이 아직 뜨겁다는 걸 다시 느끼고 다시 살아내는 밤을 위해 저는 계속해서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인생의 행복과 행운이 깃들길 바랍니다. 지혜로운 노후 살롱이었습니다.